추석 연휴 기간 귀성길에 졸음 쉼터에서 잠시 쉬어가는 분들 많을 텐데요.
평소에도 혼잡도가 휴게소의 다섯 배에 달하는 졸음 쉼터가 불편이 적지 않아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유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택시 한 대가 주차선 바깥에 멈춰섭니다. 몇몇 차량은 잠시 비상 깜빡이를 켜고 다른 차량이 나가기를 기다립니다. 평일 낮 시각이지만 차량이 꽉 차 주차 자리를 찾기 힘든 이곳은 청계 졸음 쉼터입니다. 지난해 기준 하루 평균 이천육백이십여 대가 이 쉼터를 들른 것으로 조사됐지만 주차 공간은 스물여섯 년뿐이다 보니 혼잡할 수밖에 없습니다.
지금 앞에 뭐 차도 버스도 서고 뒤에 트럭도 서는데 주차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요. 좁은데 옆에 트럭들을 뭐 버스 이렇게 큰 차들이 오니까 겁나죠.
역시 지난해 하루 평균 이용 차량이 만 천여 대로 가장 많았던 시흥 하늘휴게소보다 혼잡도가 다섯 배 정도 높은 셈입니다. 그런 만큼 차를 세우는 건 물론 화장실을 이용하는 데에도 불편이 적지 않습니다.
정말 급하지 않은 경우 빼고는 휴게소를 이용을 하는 편입니다. 규모가 좀 작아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그 좀 냄새 같은 것도 좀 많이 좀 올라오고.
성남 졸음쉼터의 경우 지난해 하루 평균 이천팔백 대 가까운 차량이 들렀지만 화장실은 남녀를 합쳐 일곱 칸뿐입니다. 추석을 앞두고 고속도로 이용객들에게서 걱정 섞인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.
기다려야 된다는 불편함을 좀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. 아이들이 만약에 또 급하면은 참지를 못하니까 이제 좀 부모님들이 좀 약간 불편함을 많이 겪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
한국도로공사는 이번 연휴 기간 졸음쉼터 열다섯 곳에 임시화장실 백육십일 칸을 설치할 계획이지만 말 그대로 임시대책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
땜질식 처방을 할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수요에 부합하는 화장실과 주차장 확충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교통사고 예방과 국민 불편 해소를 위해 졸음쉼터 시설 확충 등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YTN 유서연입니다.